예, 원정 좀 하겠습니다. 더스타라이트가 원정이 들어왔네요. 가겠습니다. 어딨어? 죄송합니다. 뭐야 뭐야? 아, 부장님. 야, 헌터 부럽네요. 부럽네요. 무기소울도 지금 보면은 부장님 의상 합격입니다. 야, 얼굴도 싸가지 없게 생겼고, 이 싸가지 없게 생긴 애들 매력 있거든요. 말 안 듣게 생긴 애들. 전투력이 사만 이천이면은 굉장히 큰 손입니다. 와, 무기소울 백이십 개. 크, 요거 합성에다가, 아따. 일단은 삼 티어 쓰고 있는데요. 오늘 일 티어 뽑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자, 가겠습니다. 부장님 전설업! 어, 처음부터 루비가 돌아간다, 돌아가. 까비. 어? 자, 사쿠라에 불이 들어왔어요.
사쿠라네?
아, 까비. 그게 함정이야. 일단 쌍번개. 자! 희귀만 겁나 나오는데요. 용광로 뜨겁나요? 오랜만에 만만이의 용광로 뜨겁습니까? 어, 동원아 어서와라. 지금 원정하고 있는데 지금 부장님 캐릭 녹이고 있다, 야, 지금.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아이씨. 국밤 대신, 어, 그렇지. 이제서야 하늘에서 노란 색깔. 아, 영웅 하나. 좋아요. 자, 이제야 첫 번째 우리의 원하는 거는 노란색입니다. 이상한 족 만납시다. 그렇지. 자, 하늘에서, 자, 이번엔 노란 색깔 자연산. 아쉽네요. 빨간 색깔 선직구. 자, 요거 한 번에 갈까요? 본주님? 한 번에. 알겠습니다. 어? 어? 머리 색깔은 어, 스타라이트 사냥감을 위해서 머리 색깔을 빨간 색깔로 한 겁니다. 두 개 더,
Nope. Nope.
두 개 더, 하나만 더.
Nope. Nope.
만족합니다.
Nope.
괜찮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두 번 도전.
아니, 두 개가 컬렉이었어? 두 개가 컬렉이었구나. 음, 일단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왠지 한 번에 나올 것 같아요. 자, 다같이 요거 뽑고 깔끔하게 일 티어 뽑고 퇴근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본주님께서 무기소울을 자! 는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자, 아직 몰라요. 괜찮아요. 정령이 있어요. 여기에서 또 전설 나오면 맨징이거든요. 자, 일단 하나. 자, 네 발로, 네, 소봇, 소봇. 일단 심지어 있는 겁니다. 자, 바로 전설도전 갑니다. 확률은 십육 퍼센트예요. 굉장히 높습니다. 갑니다. 까지! 까지! 자, 이제 재물이었고요. 일단은 지금 두 마리가 부족하니까 그 오만 다이아만 줘봐라야. 네, 네, 네 개죠. 더 스타라이트는 기순이 유행이라 적으로 갈까봐 저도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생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터졌어요. 뭔가 뭔가 은행나무에서 으, 으, 제발 자연산, 자연산, 자연산. 오빠 자연산이야. 오빠. 아, 이 개같은 년 가짜였어. 아, 자, 똥, 똥 싸겠는데요? 내가 보기에는 뭐 계속 연장이 될 것 같아요. 다음 달에 또 큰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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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보주님! 다행입니다! 만생지원금 바로 또! 전설, 전설. 다 필요 없어. 결국에는 가져갑니다. 아, 정말 미안했어요. 만만히 돈이 들어가고 나와줍니다. 아, 정말 다행이네요. 아, 근데 야, 어떻게 조도에게 삼 티어 나오냐. 요거를 교체해보던가 한 번 더 두 마리 중복을 만들어서 한 번 더 도전해보던가. 근데 피브이피 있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쓰던가. 일단 보유가 떴어. <laughs> 그 돈이면 태국 가서. 그래 형님? 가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일 티어 나오면 끝나는 거예요. 원! 에라이 빌어먹으려나. 아, 교체한다고요? 아, 이거를 교체, 아, 이걸 교체하네, 이걸 또. 아. 하하. 탁월한 선택이고요. 이게 남자지. 저였어도 솔직히 여기에서 교체했을 겁니다. 일 티어 가져가야지. 부장님. 언제까지 부장 달 거야. 가겠습니다. 제! 자, 과연!
자, 일단은 오버워치 일단 총 나왔고요. 와! 이 정도면은 그냥 끝난 거죠. 무조건 확정, 무조건 확정해야 돼 이거. 좋대 좋대 좋대. 트레이서 총. 아, 전투력도 백칠십칠 엄청 올라갑니다. 에, 진짜 이쁘네요. 초이스 기가 막혔죠? 요거 무기 소울 조, 좋게 나왔으니까 오만 다이아는 없던 일로. 아니 농담이, 아예 재밌으라고. 오만 다이아 벌써 들어왔지. 들어왔잖아. 다이아가 오히려 더 불었어요. 예, 제 캐릭 거 옮겨가지고 해피엔딩이네요. 감사합니다. 얘들, 얘들아 인사하자.